여러분, 우리는 마귀 앞에서 덜덜덜덜 떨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십자가 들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과 오는 세상, 땅과 땅 아래, 하늘의 모든 존재들을 무릎 꿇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모든 영광을 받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문제는 그 예수님을 아무리 외쳐도 그 말씀의 권세가 나타나느냐 나타나지 않느냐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그 차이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내 혼이 몸의 종노릇하고 있느냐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느냐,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가 있느냐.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 안에 들어가 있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말씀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2장 24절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오늘 하나님이 틀림없이 나를 치유하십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이미 과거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뭔가를 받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말씀을 이루는 자이잖아요. 이 세상의 실체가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의 실체를 바꾸는 것이 우리 하나님 자녀의 삶이잖아요. 내가 지금 질병이 있기 때문에 나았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거짓자로 예수님 밖에 있는 자는 내가 질병이 있으니까 도와주세요 라고 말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면 하나님이 병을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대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말씀대로 우리를 깨끗하고 온전하게 하셨다는 것을 안다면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깨끗게 되었습니다. 내가 온전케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말씀을 이루는 자예요. 거짓 자로 약속하신 말씀을 구하고 얻어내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은 이미 승리한 전쟁을 지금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한 거예요. 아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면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는 승리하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승리가 결정되어 있지만 그것을 승리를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는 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는 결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유를 들자면 여러분이 부산에 있는 집을 서울에서 부동산에서 계약해서 돈 주고 계약서 쓰면 이미 그 집은 내 집이에요. 가보지 않아도 부산에 있어도 그렇지만 여러분이 그 집에 들어가 사는 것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 집은 내 소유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이미 승리했지만 그 승리를 누리는 것은 나의 혼이 몸의 종노릇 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느냐, 말씀대로 말하느냐, 말씀에 대한 내 생각으로 살아가느냐, 이 차이인 것입니다. 마귀가 그걸 지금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 줄을 모르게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4절의 말씀에 보시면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이미 마귀들을 이긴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땅과 땅 아래와 하늘의 모든 권세를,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의 모든 권세, 모든 존재를 무릎 꿇게 하신 분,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 보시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어쩌다가가 아닙니다. 항상, always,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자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문제는 우리가 그분이 나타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이 문제죠. 왜냐하면 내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 몸을 통치함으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분이 우리 몸을 통치한다는 것은 그분 말씀대로 생각하고 그분 말씀대로 느끼고 그분 말씀대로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하와와 똑같이 말씀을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말씀에 대한 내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나는 이 말씀이 진리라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말하는 주체는 역시 거짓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이 아니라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